유월 둘째 주 주간 뉴스 업데이트 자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UPI 인사이트의 전효준 기자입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이 놓쳤을지도 모를 주요 기사 열 개를 모아서 간략하게 정리해드리는 주간 뉴스 업데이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유피아이 닷컴 도메인을 통해 뉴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피아이는 한국 관련 뉴스를 모아서 소개하는 한국 소식 전용 페이지 Focus on Korea를 공개했습니다. 전 세계 뉴스를 제공하고 백 년 이상의 전통을 자랑하는 유피아이는 이제 한국에 대한 소식을 해외 독자들에게 더 중점적으로 제공하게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진보 계열 방송사인 씨엔비씨의 릭 산텔리는 오월 삼십일 보도에서 사월 개인 소득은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하여 예상치의 거의 세 배에 달하는 증가율을 기록했으며 그 수치는 일월에 영 점 육 퍼센트, 이월에 영 점 칠 퍼센트, 삼월에 영 점 오 퍼센트, 사월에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강력한 수치이며 이는 어느 해보다 훌륭한 사 개월의 수치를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연방준비제도의 주요 인플레이션 지표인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는 사월에 영 점 일 퍼센트 소폭 상승하여 연간 인플레이션율이 이 점 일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그는 굉장히 놀라면서 소득 수치는 실제로 올해 첫 사 개월 동안 매우 훌륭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태양 아래 거의 모든 것에 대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로를 인정해야 할 것에 공로를 인정해야 하지 않을까요? 라고 소득이 정말 급증하고 있습니다. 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삼 퍼센트를 나타냈다고 라스무센 리포트가 발표했습니다. 라스무센 리포트는 대통령의 지지율을 매일 조사하고 발표하는 기관으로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삼십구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 사이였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사 년 임기 동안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간 날은 사십삼 일이었던 반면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지 백이십 일밖에 안 된 오월 삼십일 현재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은 날은 벌써 사십육 일로 국민들의 지지가 아주 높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로이터는 오월 삼십일일 이번 주 브렌트유 선물과 미국 서부 텍사스산 원유 유가 선물이 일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석유 수출 기구와 산유국은 오월과 유월에 결정한 하루 사십일만 천 배럴의 증산보다 더 큰 증산을 칠월에 논의할 수 있다고 로이터가 보도한 후 유가는 하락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석유 수출 기구와 아, 산유국이 계획하고 있는 것은 석유 시장에 특별히 도움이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라고 케플러사의 미주 지역 수석 애널리스트인 맷 스미스는 말했습니다. 일월 이십구일 비비씨 보도에서 트럼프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종식시키고 금리를 낮추기 위해 오펙의 유가 인하를 촉구했다고 보도하였는데, 트럼프의 발언을 들어보면
And I'm also going to ask Saudi Arabia and OPEC to bring down the cost of oil. You gotta bring it down, which frankly, I'm surprised they didn't do before the election. That didn't show a lot of love by them not doing it. I was a little surprised by that. If the price came down, the Russia-Ukraine war would end immediately. Right now, the price is high enough that that war will continue. You gotta bring down the oil price. You gotta end that war. They should have done it long ago. They're very responsible, actually, to a certain extent for what's taking place. Millions of lives are being lost. With oil prices going down, I'll demand that interest rates drop immediately, and likewise, they should be dropping all over the world. Interest rates should follow us.
유가를 낮춰달라고 요청할 것입니다. 가격이 내려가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바로 끝날 것입니다. 지금은 유가가 충분히 높기 때문에 전쟁이 계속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 말했습니다. 그는 또 유가가 하락하면 즉시 금리 인하를 요구할 것이고 전 세계의 금리가 내려가야 합니다. 금리는 우리 미국을 따라야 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유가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석유 수입량이 가장 큰 대한민국에 있어 원유 가격의 하락은 국가 경제에 있어 긍정적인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오월 삼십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금요일 피츠버그 인근에서 열린 집회에서 일본 니폰 스틸과 미국 유에스 스틸 간의 파트너십을 선전하면서 외국산 철강에 대한 오십 퍼센트 관세를 발표했습니다. 트럼프는 엘레가니 카운티에 있는 유에스 스틸 본사를 미국 철강의 심장이라고 부르며 연설했습니다. 그는 트루스 소셜에 기고한 글에서 새로운 관세가 유월 사일부터 발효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유에스 스틸은 적어도 향후 십 년간 모든 시설을 최대 가동률로 유지할 것이며 해고와 아웃소싱은 전혀 없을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모든 철강 노동자들이 오천 달러의 보너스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때 미국 철강은 전 세계 생산을 지배했지만 수년 동안 중국이 주로 그 쓰레기 철강이라고 말할 만한 것을 쏟아부으면서 버터가 녹는 것처럼 녹아 없어졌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국가 안보를 언급하며 철강이 없으면 국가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피츠버그에 본사를 둔 유에스 스틸의 주가는 삼십 일 금요일 오후 미국 증권거래소 마감 시점에 영 점 구오 달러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한 오십삼 점 팔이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유피아이는 피트 헤그세스 미국 국방장관이 오월 삼십일일 토요일 연설에서 미국은 중국의 인도태평양 지역 지배를 막기 위해 전쟁에 나설 준비가 되어 있다고 경고했고, 이에 대해 중국은 일요일 유월 일일에 미국이 냉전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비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헤그세스는 싱가포르에서 열린 국제전략연구소 샹그릴라 대회 행사에서 인도 태평양 지역이 미국의 우선 지역이며 중국이 미국과 동맹국들을 이 지역에서 몰아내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은 패권을 공고히 하고 소위 인도태평양 전략을 추진하기 위해 남중국해에 공격적 무기를 배치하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불길을 조장하고 긴장을 조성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이 지역은 화약고로 변하고 있으며 이 지역 국가들은 깊은 우려를 표현, 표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헤그세스는 중국이 이 지역의 힘의 균형을 바꾸기 위해 군사력을 사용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중국이 대만을 공격할 경우 미국이 개입하여 대만을 방어할 것이라는 의사를 나타낸 것으로 보인다고 유피아이는 보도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남중국해 분쟁 지역에 대한 해상 순찰을 강화하고 일본, 호주, 필리핀을 포함한 동맹국과의 군사적 파트너십을 강화했습니다. 유월 이일 터키 이스탄불의 시라간 궁전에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대표단이 다시 만났습니다. 오월 십육일 불과 두 시간 만에 끝난 첫 번째 협상에서 포로 교환 합의만 이루어졌고 실질적인 평화 협상의 진전은 없었습니다. 미국은 이번 협상에서 더 구체적인 결과를 기대한다고 압박을 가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회담에 앞서 평화 조건 문서를 제출했고 모스크바는 푸틴이 트럼프와 오월 십구일 전화통화에서 약속한 대로 잠재적 미래 평화 조약에 대한 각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지만 회담 전까지는 이를 우크라이나와 공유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다고 유피아이가 보도했습니다.
러시아의 제안은 동쪽으로 나토가 더 이상 확장하지 않도록 보장하는 것과 일부 서방의 제재를 해제하고 유럽에 동결된 약 삼천억 달러 규모의 러시아 자산에 대한 결의안을 마련하고 러시아를 사용하는 우크라이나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유럽은 러시아의 가스 파이프라인의 가동 중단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는 열여덟 번, 열여덟 번째 제재를 도입할 준비를 마쳤으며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주 출신 공화당 상원 의원인 린지 그레이엄은 다음 주에 뼈를 부러뜨리는 제재 법안을 제출할 예정이라고 유럽연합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회 위원장과의 만남에서 밝혔습니다. 이 이 차 제재 법안은 하원 통과를 거쳐야 하나 러시아 제품 등을 구매하는 국가에 대해 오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레이엄, 그레이엄은 공화당과 민주당 동료들 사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을 평화협상 테이블로 끌이, 이끌기 위한 도구에 대한 지지를 모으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제재는 그 목적을 달성할 것입니다. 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세 명의 판사로 구성된 무역법원의 패널은 대부분의 미국 무역 파트너에 부과된 십 퍼센트를 포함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일방적인 관세가 법에 위배된다며 이를 무효화했습니다. 여러 법원에서 여러 건의 소송이 제기되었지만 연방법원이 일 심이 이를 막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는 이 결정에 대해 미국 연방순회 항소법원인 이 심에 항소했고 궁극적으로 대법원 최종심까지 갈 수 있습니다. 대통령은 천구백십칠 년 적과의 교역법에 관한 천구백칠십 년대 법원 판결을 근거로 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이 법은 국제비상경제권한법에 선행합니다. 그러나 판사들은 대통령의 관세가 의회의 승인 없이 단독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특이하고 특별한 위협이라는 제한된 조건을 충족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뉴욕의 하원 지역구 민주당 의원인 그레고리 믹스 하원 의원은 관세 부과를 중단하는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하원 공화당 의원들은 이러한 표결을 막기 위해 절차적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트럼프의 혼란스러운 관세는 미국 가정에 대한 세금일 뿐이며 물가를 올리고 중소기업을 폐쇄하며 경제에 해를 끼치고 있습니다라고 믹스 의원은 말했습니다. 한편 미국 부통령 제이디 밴스는 오월 이십구일 뉴스맥스와의 인터뷰에서 무역법원의 판결에 대한 의견을 밝혔습니다.
우선 저는 무역법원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항소심에서 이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은 미국 소비자들의 외국 채권자 그리고 우리 시장에 접근하여 우리 시장을, 우리 시장에 물건을 덤핑하고 미국 산업을 파괴하려는 사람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외교 정책을 시행할 매우 광범위한 재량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번 법원 판결은 법적 기술적 문제에 기반한 것 같습니다. 제약 원료 혹은 제조 공급망의 핵심 부분에 대해 만약 다른 정부들이 그것을 차단하겠다고 미국을 위협한다면 그건 엄연히 국가 비상사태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워크 대학에 대한 공격을 강화하며 미국의 엘리트 대학들의 예산이 압박을 받고 있으며 이는 사모펀드와 헤지펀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고 뉴욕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주요 인사들은 트럼프가 제안한 비영리 지위 박탈 및 연방 보조금 중단 등의 조치가 대학들의 사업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대학의 기부금에 대한 새로운 세금을 부과할 계획도 세우고 있으며 이는 대학들이 더 유동적인 단기 투자처로 자금을 이동해야 할 필요성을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는 또한 외국 학생 비자 처리 중단을 명령하였으며 이는 하버드와 같은 대학의 재정에 추가적인 압박을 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의회는 기부금 수익에 대한 세금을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인상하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하버드는 연방자금을 복원하기 위해 백악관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으며 트럼프는 하더, 하버드를 매우 반유대적인 학교라고 비난하며 재정적 압박을 계속할 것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 인도계 미국인 학생 메가 베무리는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졸업식 행사에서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연설을 했다는 이유로 졸업식 참석이 금지되었습니다. 표현의 자유에 대한 귀하의 권리는 인정하지만 단상에서 시위를 주도하여 중요한 학교 행사를 방해하는 것은 캠퍼스의 표현에 대한 엠아이티의 시간, 장소 및 방식 규정을 위반한 것입니다. 라고 글로, 보스턴 글로브는 베무리와 그녀의 가족이 하루 종일 캠퍼스에 출입할 수 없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무장 세력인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한 이후 미국 내에서 반유대주의 사건이 대학가에서 급증하였습니다. 이 공격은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을 촉발하였고 이로 인해 미국 내 유대인 커뮤니티에 대한 공격과 위협도 증가했습니다.
반명예훼손 연맹 에이디엘에 따르면 반유대주의 사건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삼천육백구십팔 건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팔천팔백칠십삼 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구천삼백오십사 건이 보-, 보고되었습니다. 미국 유대인협회 에이제이씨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미국 유대인 세 명 중 한 명은 일 년 동안 적어도 한 번 이상 반유대주의의 표적이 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오월 삼십일 백악관에서 일론 머스크의 정부 효율부 특별 정부 직원 임기가 종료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정부 개혁 작업은 계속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집무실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일론은 세계가 지금까지 배출한 가장 위대한 사업 지도자이며 혁신가 중 한 명이라며 그는 자신의 뛰어난 재능을 국가를 위해 봉사하는 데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머스크는 백삼십 일간의 특별정부 직원 임기 동안 연방정부 곳곳에서 상당한 예산 절감을 달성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는 교육부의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디이아이 계약 일억 백만 달러 취소, 뉴욕시 불법 이민자 호텔 숙박비 오천구백만 달러 절약, 미얀마의 디이아이 장학금 사천오백만 달러, 생쥐의 성전환 연구에 팔백만 달러 삭감이 있었고 그 이외에도 많은 삭감 내역이 공유되었습니다. 머스크는 이것은 도지, 정부 효율부의 끝이 아니라 정말로 시작이라며 도지 팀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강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도지를 불교와 같은 삶의 방식에 비유할 수 있다며 이는 정부 전반에 스며들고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일조 달러의 낭비와 사기로부터 벗어나는 절약을 달성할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는 앞으로도 대통령의 친구이자 조언자로서 계속 활동, 활동할, 활동할 것이라고 밝히며 대통령이 원하는 일이 있다면 언제든 대통령을 위해 봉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머스크에게 매우 특별한 사람에게 주는 특별한 선물을 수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좌파 언론은 백삼십 일이라는 제한을 기사 헤드라인에서 중요하게 다루지 않고 머스크가 최근 트럼프와 트럼프의 지출 법안을 비판한 것과 관련지어 보도함으로써 머스크와 트럼프가 격렬하게 대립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한편 우파 언론은 머스크가 트럼프에게 감사를 표하고 트럼프가 머스크를 칭찬하는 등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측면을 부각했지만 일부는 머스크의 지출 법안 비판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유월 이일 중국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양국 간 체결한 무역협정 조건을 위반했다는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중국 상무부 대변인은 보도자료를 통해 부당한 비난을 확고히 거부하며 대신 미국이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성명에서 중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여러 다른 나-, 국가에 부과한 상호관세에 대응해 시행한 관세 관련 비관세 조치를 취소하거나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화해적 조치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출 통제 지침, 중국에 대한 칩 설계 소프트웨어 판매 중단, 마르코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이 중국 유학생 비자를 공격적으로 취소할 계획이라고 발표한 것을 언급하는 등 중국에 대한 여러 차별적 제한 조치를 연이어 도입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은 일방적으로 새로운 경제 및 무역 마찰을 유발하여 양국 경제 및 무역 관계의 불확실성과 불안정성을 심화시켰습니다. 스스로를 반성하는 대신 상황을 역전하여 중국이 합의를 위반했다고 부당하게 비난했는데 이는 사실과 심각하게 배치됩니다. 중국은 이러한 부당한 비난을 단호히 거부합니다. 라고 중국은 밝혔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씨비에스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중국이 제네바 협정에서 합의한 희토류 등의 핵심 광물의 공급을 중단하고 있다고 비난하였습니다. 그는 인도와 유럽의 산업 공급망에 필수적인 제품을 막고 있다고 설명하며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라면 그런 짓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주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뉴스 업데이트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코멘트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